왜 땀을 흘렸어?
영덕에 왔어요. 할머니 맨날 보던 돼지우시가 나는 예쁜 공주. <laughs>
나는 예쁜 공주야.
그러고 맨날 보던
아빠 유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유승현이는 어린 왕자, 유지우리는 똥대.
야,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공주, 공주. 유지우리는 공주, 예쁜 공주.
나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나 한 번. 엄마, 나 한 번만.
이렇게 봐, 가만 있어봐. 야.
나 안 들어줘도 돼. 잠깐만. 좀 이렇게
그냥 여기 한번 가보자.
응?
여기 편의점.
나 이거 해야 돼. 왜 내 눈만 보이지?
여기가 편의점입니다. 셀프 계산대도 있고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뽑기도 준비되어 있네요. 저쪽에도 있고, 와, 안마 의자까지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 와, 노브랜드.
과자가 다양하게 많네. 노브랜드 음식도 있어.
노브랜드? 띵, 띵, 띵. 치킨도 있어, 옛날 동작.
그러니까 뭐가 많아. 그지?
여긴 너겟도 있고. 참치 볶음밥. 또 있어. 짜잔. 잠깐 줘보세요.
이게 따로 올렸어.
영덕에 왔어요. 할머니.
네.
잠깐만요.
네.
오픈하이메 그리고 유승현 맨날 보던 떼지 유승현. 나는 예쁜 공주. <laughs>
나는 예쁜 공주야.
그리고 맨날 보던
아빠 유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유승현이는 어린 왕자, 유지우리는 뚱떼.
야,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공주, 공주. 유지우리는 공주, 예쁜 공주.
할머니 그거 알아? 아까 할아버지가 정욱 보내면 돼지라고 했다.
어.
수영장 근데 물이 없을걸?
물이 있으면.
어?
있으면. 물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까 아빠가 봤는데 없었어.
음.
어.
물이 없는데?
와, 여기서 내일 저거 봐도 되겠다. 해 뜨는 거.
그래요, 여기서 보면 되겠다, 얘.
할머니 여기 수영장이야, 여기. 야, 우리 들어가 보자.
수영장인데 물 뺐네.
여기서 원래 이건데.
야, 여기 전망이 너무 좋다.
엄마 끝내준다, 야.
야, 근데 물이 점점 차 내가 오니까.
물을 뺐지, 이제 수영 안 하니까.
여기가 여름에는 이제 앉아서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아. 이쪽에도 수영장이고,
그쪽에도 있네.
저쪽 왠지 물 차 있을 것 같아.
여기는 50cm래. 어린이 수영장.
우리들랑 no no no.
이쪽이 50cm.
아빠!
어?
아빠! 아! 야, 이게 우리 거네.
거기는 90cm 같은데?
이게 우리 거네, 이게.
휴가 오셨어요, 아가씨? 시간 되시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빠, 이게 우리한테 안 맞아, 이것도.
여기는 90cm래. 성인 수영장.
아빠, 이거 너무 작은데?
작다고?
봐봐, 작잖아. 아빠, 작잖아, 봐봐.
넓은데? 아, 물이 안 깊지 않다고?
아빠 여기도 뭐 있어.
여기 여름에 오면 좋겠다, 그지?
여기 뭐 있는데?
어디? 그 뒤에 또 뭐 있어?
뒤에도 뭐 있는데? 오. 뒤에는
여기는 뭐야? 여기는 그냥 휴식 공간 같은데?
아빠.
어. 야, 여름에 여기서 물 받아놓고 수영하면 여기 뭐야? 풍경도 너무 좋아서
근데 여기 옷 벗으면 여기서 다 보인다면서.
재밌을 것 같아. 동강어시장. 여기 왜 왔죠? 지율씨?
어, 되게 살아.
저희 오늘 저녁거리를 사러 동강어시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시장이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회.
나는 회 못 먹잖아.
고기 있잖아, 집에 고기.
그래서 나는 수산 먹고 싶단 말이야.
뭘 먹고 싶어?
이거 여기에 있는 거 먹고 싶다고.
이거 한 마리 사.
여기 있는 거
이게 얼마씩이나?
킹크랩 사갖고 가는 지율입니다. 숙소로 가는 거예요, 이제?
네.
숙소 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봐요, 우리.
숙소 가서 봐요.
안녕. 못 올라간다고.
아, 이런 생각 있었지?
되게 잘 나온다, 지율아.
아빠, 나 한번 해볼게. 아, 어떻게 있었어?
어? 너무 좋아. 발 벌려봐.
지율 계속 못 올라가.
<laughs> 몰라. 아, 다시 할 수 있어.
지율이 올라갔다.
지율이가 잡아줘, 손 쟤를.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봐. 서봐봐. 승현이 거기 서봐봐.
오.
나 쳐다봐. 거기 서 있어, 가만히.
야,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걸 왜 저렇게 못 올라갔대? 아하, 아빠, 아, 나 봐봐.
자, 찍어줄게요.
아이, 멈춰.
실패. <laughs> 실패.
아니, 할 수 있어. 아빠, 나 봐봐.
잠깐만. 승현이 한번 올라가는 찍고. 출발!
오, 진짜. 아빠, 나도 봐봐.
오. 자, 유지율 씨.
아, 일로 와. 사진 찍게.
성공!
할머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할머니! 명당자리 있어, 명당자리!
브레이크, 브레이크!
빨리 와! 빨리 와!
아, view가 너무 좋다. 와, 명당 자리에서 뭐 하세요?
아빠 빨리 와, 여기. 딱 하나 남았어.
시원해?
빨리!
알았어.
빨리 누워. 내 자리 잠깐만. 뭐야? 까라.
지율이 어디 가는데?
나 저기 간대. 나는 누워서 브롤 하고. 말이야. 아빠 근데 숙소에서 브롤스타즈 하면은 캐릭터 엄청 잘 나와. 그리고 녹아웃 이거 한번 해볼까? 물이 어디 있어? 뭐 이거 신규 블록해?
여기까지 와서 브롤스타즈라는 우리 아들입니다. 브롤 아이디 승짱입니다.
브롤스타즈가
친구 추가 많이 해주세요.
승짱 아니야.
승짱이잖아.
승짱이야, 승짱이.
브롤 아이디 승짱2입니다.
에드거.
친추 많이 해주세요.
난 경쟁전 로브가. 야, 엄청 재밌지? 야, 엄청 재밌지? 야, 엄청 재밌었지?
오, 너무 좋아. 너무 빨라.
엄청 재밌지, 요즘?
봐봐, 아빠. 나 여기 내려갔다 올게.
어디? 그쪽은 계단이야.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출발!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에 가면 브레이크 잡아야 돼.
맞아, 브롤스타즈.
앞에 보세요.
자, 앞에 보고. 김치.
저기 하나, 둘, 셋.
진짜고.
하나, 둘, 셋.
됐다. 가자. 오, 오, 빠져나와.
여기 이렇게 서봐, 주라, 여기 또.
거기 서봐봐.
여기.
승현이하고 둘이.
좀만 더 앞으로 와.
응.
쭉 가. 저 앞으로, 저 앞으로.
이거 왜 안 돌려져?
오늘은 안 돌아가네, 저게.
여기 섰네, 오늘 진짜.
왜 안 돌려져?
풍력발전소 오늘은
뛰는가 보다. 여기서 못 타.
보이시나요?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이네.
누가 애기 잠바도 못 찍었어.
와, 여기 좋다.
저기서 사진 찍는겨.
야,
바다 배경으로.
여기 배경이 끝내주네. 승현아, 저 비행기도 있어. 파일럿.
비행기도 있다. 일로 와. 사진 찍자.
와. 비행기.
여기 올라서 뭐 서봐.
어디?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
비행기 안 보이는데?
일로 가면 뭐야?
그래? 내려가 보자.
내려갑자고.
비행기 있어, 비행기. 빨리.
비행기?
어. 여기 있어.
비행기를 보라고.
비행기를 보라고.
저. 어디로 날아갔네?
신태용 축구공원.
신태용 축구공원.
여기가 신태용, 그 옛날에 국가대표 축구선수 신태용.
아. 야, 비행기 있던 게 어디 갔어?
저기 비행기잖아.
아, 저쪽에 있네.
뭐?
저쪽 위에.
저쪽.
어, 그지? 비행기 위에.
저거 뭐야?
빨리 비행기.
오늘은 애들이 유치원 간 날.
아니, 저거, 군대
응.
그래서 나
비행기 같아.
어, 맞아. 어.
초록색이나,
응. 거기 여기 뭐 있어?
우리 어디가?
이렇게 해서 가야지, 차 있는 데로.
응.